안녕하세요. 사월이 아빠입니다. 사월인의 작가 이야기, 오늘은 슈퍼 초특급 울트라 게스트를 모시고 진행하게 됐습니다. 탁월한 언어의 직조로 사라져가는 감성을 되살려주시는 작가 이외수 선생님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이외수입니다.
네. 선생님, 오늘 구독자 여러분들을 위해서 인사 말씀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여기 화천입니다. 예. 덥죠? 엄청나게 덥습니다. 아주 그냥 찜통 자체 같습니다. 아, 그러나 아, 아직도 화천은 숲이 우거져 있고, 어, 그리고 어, 계곡이 흐르고 있습니다. 피서 오십시오.
감사합니다. 선생님, 한동안 건강 때문에 고생 많이 하셨잖아요.
네, 뭐, 아, 이제 암 투병을 했고요. 어, 그 극복한 다음에 어, 폐기흉으로 세 번 수술했습니다. 그리고 폐기흉 극복한 다음에 어, 없는 <clears throat> 유방암이 <laughs> 걸려서 어, 또 한 육 개월 투병했습니다. 지금은 모든 데서 어, 해방됐습니다. 완치됐습니다. 아, 어, 건강한 상태입니다. 안심하십시오.
다 나으셨답니다. 박수. 어, 여러분, 뭐 사실상 이외수 선생님 같은 경우에는 사월이 아빠보다 수천만 배 유명하시죠. 어, 제가 <laughs> 딱히 뭐 인터뷰를 할 것도 없고 작가 이야기라고 이야기를 나눌 만한 것도 사실상 뭐 사월이 아빠가 날카로운 질문을 해서 새로운 걸 캐내드린다는 거는 사실상 불가능하죠.
아,
왜? 인터넷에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이외수 작가님 모시고 이렇게 간단한 이야기만 나누는 것만으로도 구독자님들께도 좋은 시간이 될 수 있을 것 같다, 그렇게 생각을 하고 진행을 할까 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와 있는 곳은 강원도 화천군 다목리 감성마을인데요. 감성마을에는 대한민국 생존 작가 일 호 기념관이, 아, 문학관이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이외수 문학관인데요. 이 이외수 문학관에 대한 소개를 우리 이외수 선생님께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대한민국에서 어, 이제 가장 처음으로 생긴 생존 작가 문학관입니다. 아, 물론 어, 정부의 돈을 끌어다가 <laughs> 지자체가 만든 테마 문학공원이죠. 어, 사실은 어, 일반 다른 문학관 가면은 게시물들이라든가 전시물들이라든가 아, 여러 가지들이 사실 많이 부족합니다. 자료들이 부족하고 그 프린트물이 훨씬 더 많죠. 어, 또 대개 영인본들 그리고 어, 이제 그 복사본들이 많습니다. 그러나 이외수 문학관만은 어, 백 퍼센트 단 한 점도 짝퉁은 없습니다. 모두 진품입니다. 작가도 진품입니다.
오시면 직접 악수하고 포옹할 수 있고, 어, 그리고 기념사진도 찍을 수 있고 사인도 직접 받으실 수 있습니다.
네, 사월이 아빠도 오늘 아침에 도착해가지고요. 벌써 점심시간이 훌쩍 지난 시간인데도 도착하자마자 우리 이외수 선생님 공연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이외수 선생님께서 직접 쓰셨던 타작이라던가 원고도 다 감상을 할 수가 있고요. 일단 책들이 쫙 전시돼 있어서 저는 책 보느라고 한 삼십 분 정도는 그냥 서 있게 되더라고요. 음, 작품이 살아 숨쉬는 곳, 그리고 작가가 살아 숨쉬는 곳, 한번 방문해 보시는 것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선생님 작품 얘기를 조금만 해볼게요.
예, 예, 예.
어, 작년에 보복대행 전문 주식회사 출간을 해주셨어요.
아, 네, 네.
여러분 여기 링크 통해서 감상하실 수가 있고요.
네, 네. 네, 네. 네.
어, 그리고 조금 시간이 지났는데요.
네, 네.
어, 보복대행 전문 주식회사가 사월이 아빠가 알기로는 우리 오행 관련 작품으로 알고 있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네. 그 제가 이제 구상하고 있는 아, 그 다음 소설들이 에, 이제 서양에서는 대개 세르반테스의 돈키호테를 어, 인물 연출에서 가장 그 어, 표본처럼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삼각구도라고 하죠.
네.
인물의 삼각구도라고 해서 어, 돈키호테가 사모하고 추종하는 공주님, 어, 그 다음에 돈키호테, 돈키호테를 추종하는 산초, 어, 요렇게 해서 아무리 많이 사실은 어, 등장을 하더라도 어, 이 삼각구도의 복합성일 뿐이지 그걸 크게 벗어나지는 않는다고 그럽니다.
네. 네. 산초. 예. 예.
그래서 저는 어, 그 구도를 떠나서 보다 동양적 사상이나 철학을 바탕으로 할 생각입니다.
예. 예.
그래서 음, 대개 오행하면은 서로 상생 상극의 관-, 관계가 되기 때문에 저절로 갈등, 또, 어, 저절로, 어, 해결, 이런 것들이 아주 합리적으로 또 철학적으로, 어, 구성되고 해결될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이제 오행 소설을 구상 중에 있고, 어, 그리고 그 중에 첫 작품이, 에, 나무가 등장, 등장하는 목에 해당하는 그 나무와, 어, 채널링이 가능한 한 인물을 등장시켜서, 어, 쓰여진 소설입니다.
네. 예. 네.
보복대행 전문회사는 배경이, 에, 지금 제가 살고 있는 화천 다목리로 되어 있습니다.
보복.
어, 다목리에 한 수목원을 경영하는 인물이 주인공인데요. 어, 왜 다목리라는 이름이 붙었는가 하면은 여기 사실은 옛날에 대골 석가래를 썼던 나무들을 여기서 다 키웠답니다.
아, 여기서 키워서.
예, 그래서 예전에는 나무 한 그루라도 베면은 처벌받았답니다. 여기 이 지역의 나무는.
아, 워낙 귀한 나무들이.
예, 그래서 이 지역이 그 다목, 마늘 따자 나무 목자 써서 다목리입니다.
네.
그 다음에 근처에 수피령이라고 있는데, 어, 나무 껍질을 쌓아서 말리던 고개라고 해서 수피령, 예, 그렇게, 예, 붙여져 있습니다.
아, 예. 아, 수피. 그러네요.
그리고 거기에 나오는 이제 그 식물들, 보복대행 전문 주식회사에 나오는 식물들은, 어, 여기 거의 다 있습니다. <laughs> 계단의 나무도 있고 다 있습니다.
실존하는 <laughs> 인물이라고 얘기를 해도 좋을 것 같습니다.
예.
어, 이 오행 관련이라는 게 여러분 잘 아시죠? 화, 수, 목, 금, 토 맞습니까?
네, 맞습니다. 예.
예, 서로 상생, 상극을 해서 이런 복잡한 구도들을, 그러니까 앞으로도 그럼 시리즈가 이 보복대행 전문 주식회사 외에도 네 편이 더 준비가 돼 있으실 수 있겠어요.
네, 네, 네.
어, 그러면 이 오행 소설 이 다음 시리즈는 혹시 선생님 구상을 하고 계시는지요?
어, 불로 해볼까 하는 생각이고요.
예.
사실은 제일 먼저 제가 이제 시작을 했던 것은 물입니다. 그런데 너무 좀 어려웠고, 어, 보편적으로 사실은 뭐 다 어렵기는 합니다만은, 음, 그러나, 아, 이제 사람이 보통 불같은 성질의 사람이 있는가 하면 쇠, 쇠같이 단단하고 날카로운 사람이 있고, 어, 그리고 마치 흙처럼 모든 것을 품는, 아, 그런 사람이 있고, 또 물처럼, 음, 유순하고, 어, 그러나, 어, 오래 참고 낮은 대로만 흐르고 이런 사람들이 있는데, 어, 그 다섯 가지의 성질을 통해서, 어, 사실은 저는 그 책이 주는 것이, 음, 알고 느끼고 깨닫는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예. 아, 예. 네. 네. 네.
그래서, 어, 독자분들을, 어, 알매 머무르지 않고, 어, 느끼게 만들고 깨닫게 만드는, 어, 그런, 어, 단계까지 좀 함께, 예, 음, 공부하고, 어, 함께, 예, 이렇게 모시고 갈 계획입니다.
네. 아.
기대해 주세요.
<laughs> 구독자 여러분, 저는 오늘 이외수 문학관 그리고 다목리 방문을 해서 그 이외수 선생님 작품들도 이만큼이나 더 선물을 받았어요. 사월이네 북리뷰를 통해서 이외수 선생님 작품 리뷰가 꾸준히 업로드 될 테니까요. 기대 많이 해주시고요. 어, 요거는 비밀인데요. 다음 달쯤 선생님 신작이 나오는 걸로 저만 들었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제목은 비밀로 하겠습니다. 그러나, 아, 기대해 주세요. 놀라운 일이 벌어집니다. 어, 제본을 거부한 책, 서가를 거부한 책, 페이지를 거부한 책, 책의 무한 자유를 부여한 책, 책의 혁명. 어, 보시면은 깜짝 놀라실 겁니다. 종래에 가지고 계시던 책의 관념을 모두 깨, 깨뜨려버리는 책입니다. 어, 혁명을 기대해 주십시오.
사월이 아빠는 조금 더 자세하게 들었습니다. 진짜 기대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사월이 아빠도 엄청나게 기대 중입니다. 아, 그 일단 이외수 선생님하고 이렇게 이야기를 나누는 것만으로도 이 문학을 좋아하는 한 사람으로서 굉장히 좋은 시간이고 기쁜 시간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굉장히 날씨가 더워요, 선생님.
예, 예, 엄청나게 덥습니다. 예.
예, 이 더운 날씨에, 어, 선생님께서 자주 거론해 주시는 단어 그대로 이 더위에서 존버해야 될 이 많은 구독자 여러분들에게 여름 덕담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아, 네. 아, 이 또, <clears throat> 덕담에는 아, 사랑이 간직돼 있어야 하는데요. 어, 저는 제가 생각할 때 대한민국이 정말로 자랑스러운 나라라고 생각합니다. 왜 그런가 하면, 어, 유구한 역사와 전통에 빛나는 나라거든요. 그런데 그런 나라일수록 속담이 많습니다. 속담이 많은데, 어, <clears throat> 속담이 발달해 있는 나라일수록 역사가 깊습니다. 또 문화가 어, 발효되어 있습니다. 어, 오백 년을 못 넘기는 미국의 역사. 미국은 속담이 없죠.
네.
예, 미국은 어, 인디언 속담을 빌려 쓰거나 영국 속담을 빌려 씁니다.
명언만 조금 있죠. <laughs> 네.
일본 속담이 있습니까? 사실은 일본 속담 거의 없습니다. 한국 속담을 빌려 쓰거나 중국 속담을 빌려 씁니다. 우리 속담 엄청나게 많습니다.
예.
한 책을 열 권 정도 속담집만 하더라도 어, 우리나라에 지금 서, 서점에 가시면은 열 권 넘는 속담 어, 집을 찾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 중에서 어, 여러분에게 에, 큰 도움을 줄 만한 속담 하나 던지겠습니다. 무식한 귀신은 부적도 몰라본다. <laughs> 엄청 재미나는 속담 많습니다.
네.
재수없는 포수는 곰을 잡아도 응답이 없다. 엄청 <laughs> 재수없죠. 예. 속담집을 보시고 하루 한 개의 속담이라도 익히시면은 더위가 좀 식어들런지도 모르고, 그러다 보면은 훌쩍 여름이 가버릴런지도 모르겠습니다.
네. 맞습니다. 제가 참 질문 잘 드렸다는 생각이에요. 역시나 말씀을 작가님답게 너무나도 재미있게 해주셔서 우리 구독자님들도 속담 읽으시면서 현명하게 여름을 존버하시기를 권해요.
어, 바쁘신 와중에도 우리 작가님 모시고 인터뷰 하실 수 있는 기회가 주어져서 정말 감사하게 생각하고요. 제가 너무 오래 붙들지 않고 우리 작가님 놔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마지막으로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하고 작별 인사 한번 멋지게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어, 인간으로 태어나면 다 아, 생로병사를 겪어야 되겠죠. 그러나 이제 백 세 시대가 왔습니다. 그리고 앞으로는 죽음이 없는 시대, 영생시대가 온다고 합니다. 과학자들이 그렇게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런데 앞으로 제가 쓰고자 하는 어, 영생시대의 소설도 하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어, 만약에 여러분 생로병사가 극복되면 희노애락은 어떻게 되지요? 화두로 던지고 가겠습니다.
예, 선생님 감사합니다.
예.
사월이 아빠가 직접 작가님을 찾아뵙고 또 작가님께서 계시는 곳을 방문해 보면서 아, 이곳에서 이래서 이런 작품이 나왔구나 라는 점들을 말로 표현하기 힘들게 피부로 느끼고 돌아갑니다. 여러분도 이 더위 다 떠나가기 전에 한번 감성마을로 피서를 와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기까지가 사월인의 작가 이야기 이외수 편의 마지막입니다. 사월이 아빠는 다음에 또 다른 좋은 작품 그리고 좋은 작가님 모시고 여러분 만나러 오겠습니다. 즐겁게 감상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
<laughs>
좋아요, 좋아요. 안녕.